최근 유저들의 쌀먹을 막기 위한 텐시아의 쌀붕단 패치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패치로 이제 피아누스를 잡으려면 선행 퀘스트를 해야 합니다. 퀘스트 순서는 기존에 있던 켄타의 바다 생물조사 일에서 삼까지 완료하고 새로운 조사 사에서 심해 몬스터의 세포 샘플 수집, 망둥이 이백 마리와 폭렬 망둥이집 파편 획득, 엘라스 알케스트한테 가서 홀리코라스 퀘스트를 받고 다시 켄타로 간 다음 심해 난파선 무덤에서 난파된 배 진입 후 퀘스트 수령, 샤크와 콜드샤크 백오십 마리 처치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몹들이 나오는 지역은 샤프 아이즈가 나오는 지역이고 샤크와 콜드샤크는 난파선에만 있어서 선신만 메소 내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퀘스트 완료 후 탐사대장 탱한테 간 다음 켄타한테 간 다음 다시 탱한테 가면 됩니다. 파란 글씨를 보니까 비늘은 주 일 회 지급한다고 하네요. 아마도 블루 머시맘 퀘스트처럼 비늘 수령 후 일주일 뒤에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피아누스를 잡으러 갑니다. 오늘 파티는 히어로, 나이트로드, 그리고 쪼랩 당나. 비늘은 입장 순간 사라집니다. 첫 try인데 쌍 피아누스? 어우, 정신없이 맞다가 비성 맞아버렸네요. 여러 번 돌려본 결과 입에서 마법진 나오면 에이치피와 엠피가 각각 일일 되고 펫이 자동으로 에이치피 물약을 먹지만 여기서 에이치피 물약을 한 번 더 먹어야 했습니다. 결국 피아누스의 원기옥으로 컷. 다음부터는 에이치피를 항상 오천 이상 유지하겠습니다. 결국 나로도 컷됐네요. 히어로 한 분께서 이십오 분 동안 딜 넣은 결과 살살 녹는 치즈로 에이치피 물약을 녹이고 겨우 잡았다고 하네요. 다음에는 더 빡쑥되어 피아누스 잡는 돌멩이로 돌아오겠습니다.